파로효소로 몸속부터 건강하게 파로효소 추천 제품. 이 제품은 그레인온 르셀란테 파로효소 G입니다. 이 제품은 구십 그램 위 효소식품으로 세 박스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제조사는 주 코스팜이며 충청남도 천안에서 생산되었습니다. 파로효소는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평소 소화불량이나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특히 아라비노자일란과 페룰산 성분이 발효 과정을 통해 증가하여 효능이 강화되었습니다. 맛은 팥맛으로 약간의 단맛이 있어 섭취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하게 설정되어 있어 오랜 기간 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파로 프리미엄 곡물 발효 효소는 이탈리아 정품으로 서른 포가 들어있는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육 년 팔월까지로 넉넉해 장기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을 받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백 퍼센트 파로에서 추출한 효소가 육십 퍼센트 포함되어 있어 소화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특허받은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상큼한 레몬맛으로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챙겨 먹기 좋은 제품입니다. 파로 곡물쌀 효소 하트픽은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을 받은 안전한 건강보조식품으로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스틱 형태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으며 구십 그램 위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챙길 수 있습니다. 주요 성분인 곡물 효소는 소화 기능과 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필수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다양한 음식에 추가해 즐길 수 있어 활용도 또한 높습니다. 간편한 건강관리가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